안녕하세요. 좋은 차만 골라드리고 있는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싼타페 모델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싼타페 TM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새로 들어온 차량을 그중에서 좋은 차만 지금 골라봤습니다. 대략 한 15대 정도 지금 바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딜러 전산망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거라서 딜러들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많은 분들께서도 같이 보시면 중고차 시세 공부하실 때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차량은 어제 매입했기 때문에 차량 자체가 아직 상품화하기 전에 찍었던 그런 사진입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이륜구동 프리미엄 1,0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13년식이고 14만 7천 킬로입니다. 무사고 차량이지만 성능 보시면 3개가 교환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 교환 있고요. 보시면 휀다 교환, 도어 2개 교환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 이력은 없어요. 사고는 없는 차입니다. 사고에는 포함되지 않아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보통 사고에 포함이 되려면 여기 숫자 보시나요? 9번이 먹어야 돼요. 그리고 13번, 11번, 12번 안쪽 골격이 먹었을 때만 사고로 표현을 합니다. 자, 이 차량은 매연 6%니까 관리는 잘한 거죠. 이 차량 뒷좌석 열선 시트 2단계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 있고요. 미끄럼 방지, 비탈 방지, 핸들 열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가 있어요. 통풍 시트가 2단계, 3단계 올라갑니다. 3단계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 키 2개 있습니다. 그리고 멋진 파노라마 선루프, 공간성 아주 좋죠. 개방성 좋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바로 이 차량. 이 차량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보통 저희 매장에 오시면 12년식 싼타페 12년 이후에 출고됐죠. 이 매물이 무려 152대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좋은 차만 지금 바로 제가 고르고 있어요. 자, 다음 모델은 1549만원. 이 차량 한번 볼게요. 9월 21일 어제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1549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고, 다크 그레이 색상이죠. 그리고 8만 킬로 15년식 모델입니다. ambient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매연 7%입니다. 그리고 도어 2개의 교환이 있었고 사고 이력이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미세누유는 전혀 없죠. 그리고 타이어는 적당한 편이고요. 한 70% 정도 남아 보이죠. 그리고 ambient가 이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약간 무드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 주네요. 그리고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의 공간, 이 부분은 지금 이거는 빼셔도 됩니다. 필요 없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지금 견인고리입니다. 견인고리는 빼도 됩니다. 견인고리를 지금 확인해 볼게요. 견인고리가 지금 적법하게 되어 있어요. 견인고리가. 하지만 지금 견인고리를 뺐습니다. 이 부분은 구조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외 나머지는 뭐 특이사항이 없고요. 버튼 시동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시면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옵션이 있죠. 그리고 자, 통풍이 가장 중요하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1549만원. 자, 다음 차량 이어서 계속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바크 그레이 색상 이 차입니다. 그리고 970만원, 14년식이고 17만 킬로, 4륜구동입니다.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보시면 여기 교환 하나 있었네요. 본네트 교환, 그리고 매연은 9%밖에 나오지 않네요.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나쁘지 않는데요. 이 정도면 사고 이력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970만원. 일단 가격 자체가 싸죠. 시트의 상태도 나빠 보이지 않죠. 2열 시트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가 있습니다. 사진이 약간 흐리죠. 버튼 시동 있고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그리고 홀드 기능, 전방감지 센스 기능 좋네요. 이 정도면 나쁘진 않죠. 자, 970만원 판매가입니다. 블루링크 있습니다. 자, 다음 차 또 볼게요. 또 새로 들어온 차량이 바로 이 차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새로 들어온 차량 가성비가 좋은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색 바디 차량이고 위쪽에 선루프가 있네요. 1060만원 판매가, 그리고 14년식이고 17만 킬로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맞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 매연은 4%, 그리고 미세누유가 전혀 없네요. 깨끗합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은 1인 신조 모델이고 전방에 HID 들어오죠. 그리고 블루링크 있고요. 시트의 상태도 나빠 보이지 않죠. 그리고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습니다. 트렁크의 공간도 자, 깔끔하죠. 트렁크 캐치 부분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은 없죠. 오토 슬라이딩은 <laughs> 없습니다. 이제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어떤가요? 괜찮죠? 뒷좌석 부분도 자, 전방의 운전석도 시트가 아주 깨끗한 편이죠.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깨끗한 편이죠. 어떤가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1060만원. 다음 차량 또 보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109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멋진 다크 그레이 색상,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요. 그리고 이륜구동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매연 관리가 4%, 그리고 W 판금 하나 있습니다. 휀다 부분. 사고 이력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미세누유는 전혀 없죠. 자, 이 차량 13년식이고 13만 킬로입니다. 자, 이 정도면 어떤가요? 괜찮죠? 색상도 정말 이쁜 색상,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가죽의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위쪽 루프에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60% 정도. 자, 트렁크의 부분. 자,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을 한 차량. 그리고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가 있다는 점. 자, 기본 옵션이죠. 그리고 이렇게 멋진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이 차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1099만원. 다음 차량 또 볼게요.
상태가 좋은 차량 그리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보도록 할게요. 상대적으로 좀 비싼 차도 있기 때문에 조금 비싸다고 느끼는 차량들은 제가 거르겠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봐볼게요. 싼타페 DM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7인승입니다. 7인승. 자, 7인승 모델은 몇 대 없기 때문에 조금 귀한 매물이죠. 자, 7인승 모델, 그리고 이륜구동 프리미엄, 13년식이고 20만 9천 킬로, 9월 19일에 매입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 있고요. 매연관리 4%, 완전 무사고, 그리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네요. 좋습니다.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어떤가요? 이 차량 괜찮죠? 조수석의 모습도 나쁘지 않고요. 매트, 시트 다 깔끔해 보이고요. 자, 트렁크의 공간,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들어갑니다. 자, 이 차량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리고 뒷좌석의 상태, 앞좌석, 뒷좌석, 앞좌석 어떤가요? 이 차도 괜찮죠? 2,090만원. 일단 완전 무사고 7인승, 그게 좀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자, 이어서 계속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싼타페 DM 15대 정도 새로 들어온 차 중에서 이번 주 그리고 저번 주에 들어온 차량 중에서 좋은 차만 제가 골라서 추천드릴게요. 자, 이 모델은 싼타페 DM 베이지 색상 흰색이죠. 15년식이고 10만 킬로 1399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상태 컨디션이 아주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통풍은 양쪽에 다 있습니다. 이 차 어떤가요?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당연히 기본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매입했을 당시에 찍었던 사진이기 때문에 약간 흐리죠. 먼지가 좀 묻어 있지만 그래도 상품화하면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매연은 3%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는 전혀 없어요. 이런 차량 어떤가요? 괜찮죠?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1399만원. 다음 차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조금 저렴한데요. 850만원 모델입니다. 이 차량 성능 먼저 확인해 볼게요. 사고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성능 먼저 확인해 보고 추천 여부 확인할게요. 자, 매연은 10%입니다. 그리고 사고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었네요. 다행히 조금 다행인 것은 그래도 외판 위주로 교환이 있었다는 점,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다는 점. 괜찮네요. 이 정도면. 그래도 외판만 교환이 있었고, 그리고 외관 자체는 상당히 좀 귀족 티가 납니다. 럭셔리하죠. 자, 850만원, 이륜구동 프리미엄, 13년식이고 12만 킬로. 일단 주행거리는 나쁘지 않습니다. 조수석의 상태, 이 부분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자, 통풍 시트도 있네요. 그리고 트렁크의 공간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미끄럼 방지, 비탈 방지, 핸들 열선, 뒷좌석 열선 나쁘지 않죠. 이 차도 보시면 이렇게. 자, 2열의 시트도 깨끗한 편이고 앞열도 괜찮은 편이죠. 어떤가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가격이 너무 싸기 때문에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네요. 괜찮습니다. 자, 다음 차도 볼게요. 가격이 싸다면 일단 추천드리고 싶죠. 아무래도. 자, 다음 모델은 1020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이 차량은 모던 등급 그리고 싼타페 DM입니다. 1인 신조가 장점이죠. 그리고 하얀색 바디입니다. 하얀색. 일단 색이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11만 킬로. 주행거리 너무 착하죠. 자, 성능 점검 볼게요. 매연은 5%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 하나 있네요. 오일팬 쪽에. 오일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누유로 바뀌었을 때 그때 수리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수리를 하신다고 해도 경정비가 10만원 전후 나오기 때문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시트 상태 와우, 괜찮죠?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뒷좌석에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그리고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일단 가격이 싸죠. 가격 때문에 좀 마음에 드네요. 가격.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1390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그리고 1인 신조 모델이에요. 이 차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얀색 바디. 자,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 그리고 주행거리가 일단 7만 킬로. 주행거리가 너무 좋죠. 13년식에 7만 킬로. 매연은 4%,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가 오일팬 쪽에 하나 있네요. 그리고 뭐 그 외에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오일팬은 경정비가 한 10만원 전후 나옵니다. 자, 7만 킬로, 7만 킬로면 괜찮죠. 자, 1인 신조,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하얀색 바디. 자, 이 차량 어떤가요? 1년 보증 가능한 차량. 자, 7만 킬로, 13년식. 아, 참고로 저희는 신차 보증 끝난 차량들, 국산차 같은 경우는 전부 다 1년 보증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점도 충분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좋지 않은 차, 연식이 오래된 차 사시는 분들은 더 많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수리비 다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 1390만원, 7만 킬로. 일단 주행거리가 짧아서 이 차량은 뭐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 차 볼게요. 다른 차 보겠습니다. 다음 차. 자, 다음 모델은 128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타이어 4개가 전부 신품 타이어. 와, 그 점이 조금 메리트가 많이 있네요. 14년식이고 12만 킬로. 그리고 매연은 7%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그리고 전혀 미세누유가 없다는 점, 바로 이거죠. 이런 차는 사야겠죠. 1280만원. 와우, 시트 보세요. 완전 깨끗하죠? 사용감이 여기도 여기도 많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신품. 그리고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옵션이 또 보시면 이렇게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자, 이 차는 어떤가요? 이 차도 괜찮죠? 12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없는 모습. 매연은 7%입니다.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4륜구동입니다. 혹시라도 4륜구동 필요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 차량 좋은 차량인지 지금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성능 점검 보시면 매연은 6%입니다. 그리고 좋네요. 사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그리고 미세누유, 오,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그리고 내차표에는 3번 있었군요. 3번. 그 외에 뭐 특이사항은 없네요. 이 정도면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6%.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다는 점, 그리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시트 관리 상태. 1320만원, 그리고 11만 8천 킬로. 자, 트렁크 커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뒷좌석의 상태, 시트 앞좌석, 뒷좌석 어때요? 괜찮죠? 이 정도면. 자, 1320만원. 신차가가 무려 3680만원이죠. 추천드립니다. 1320만원. 이 정도면 좋지 않나요? 이 정도면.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 또 볼게요. 쓸만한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 쓸만한 차량은 바로 이 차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사고가 없어야 될 텐데요. 단순 판금 하나 있네요. 휀다에. 사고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사고는 없음. 자, 미세누유도 없죠. 그리고 매연은 10%입니다. 자, 1340만원, 12만 킬로. 그리고 등급은 좋습니다. Exclusive Special. 나쁘지 않죠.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옵션이 다 들어왔네요. 썬루프는 없습니다. 통풍 시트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전체적 사진을 이렇게 한번 볼게요. 계속해서. 그리고 차선 이탈까지 있네요. 그리고 220V 있습니다. 차선 이탈. 와우, 차선 이탈이 있는 차량이군요. 나쁘지 않은데요. 오, 차선 이탈. 1340만원. 썬루프도 있습니다. 파선 있습니다. 없는 줄 알았는데, 아, 있네요. 죄송합니다. 있습니다. 이 차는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어떤 차량 볼까요?
자, 다음 모델은 다크 그레이 색상, 아주 진한 색상인데요. 1020만원, 이륜구동 exclusive 등급, 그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와우, 색상 정말 이쁘죠? 자, 9월 15일에 매입했고요. 18만 킬로 1인 신조 모델, 그리고 스페셜 에디션 들어갑니다. 차선 이탈이 있어요. 멋지죠? 그리고 보시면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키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양쪽에 있고요. 또 홀드 기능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와우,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트렁크의 공간, 그리고 하이패스, 그리고 차선 이탈, 와우, 멋집니다. 오, 이 차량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1000만원, 1020만원입니다. 가격 싸죠? 1인 신조 차량 1020만원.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싼타페 DM 차량, 이번 주에 들어온 차량, 그리고 저번 주에 들어온 차량 소개를 드렸습니다. 좋은 차만 소개를 드렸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차만 골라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멋진 싼타페 DM 쏘렌토 차량 같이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